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은 디자인의 영역에서 마지막으로 제품과 멀티미디어 디자인이 남았죠? 자, 앞부분에서 뭐 시각 디자인, 환경, 패션, 미용 디자인에 관련돼서 우리가 수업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제품과 멀티미디어 두 가지만 남았는데, 제품과 멀티미디어 디자인은 둘 다 각각 한 문제씩, 특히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 나오는 문제 유형이 항상 똑같아요. 그 특징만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고, 제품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나왔다 안 나왔다가 뭐 한다고 볼 수가 있죠. 시각 디자인이랑 그 환경 디자인 쪽에 거의 100% 출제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제품 디자인 정의를 보면은 다 항상 그 디자인의 여러 가지 영역 중에서 얘만이 갖고 있는 그런 특징들, 그런 거를 잘 알아줘야겠죠. 그런 쪽으로 문제를 심사위원들이 내시겠죠. 출제위원들이 내겠죠. 자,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항상 디자인에는 특정 목적이 있어요. 특정 목적이 있는데 왜 제품 디자인 하느냐, 이런 게 중요한데 뭐 때문에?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제품 디자인은 디자인의 4대 조건 중에서 특히 뭘 좀 더 중요시 볼까요? 기능성, 즉 항목적성을 제일로, 뭐 다른 것들도 중요하지만 특히나 제품 디자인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공예와 제품 디자인의 가장 큰 차이점 뭔 줄 아세요? 바로 대량 생산이에요. 보다 대량 생산. 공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좀 핸드메이드 제품이라서 대량 생산을 위한 목적보다는 어떻게 보면 만약 기능성과 심미성 두 개가 있다 그러면 심미성을 좀 더 강조한다고 볼 수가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전체적으로 많이, 핸드폰 같은 경우에 한번 출시될 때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좀 고려를 해서 요거에 맞춰야 돼요, 초점을. 자, 그래서 제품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개발하고 그 다음에 창조하는 실천을 말하는 게 제품 디자인의 정의로 볼 수가 있다. 자, 실용성이 더 제일 중요하고 플러스 심미성도 중요하죠. 요즘에는 핸드폰 다 기능은 거기서 거긴데 이제 그 안에서 아이콘이 얼마나 세련됐는지 전체적인 외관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사람들이 보죠. 뭐 크기라든가 뭐 폰트라든가, 그쵸? 그래서 공업 생산품을 디자인하는 분야로 볼 수가 있다. 자, 정신적인 욕망, 이런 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소비자에게 뭐가 구매욕이 생길 수 있도록 제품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종합적인 디자인. 일단은 이 제품 디자인은 무조건 이렇게 소비자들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소비자의 우리 구매 과정의 원칙에서 5가지 뭐가 있었죠? AIDMA. AIDMA가 뭐예요? 처음에 주의를 집중하고 흥미를 느끼고 욕구, 메모리는 이제 기억, 그다음 액션이 행동하다죠. 그래서 이 5가지 원칙으로 소비자가 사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구매욕이 생길 수 있도록 제일 먼저 attention, 집중을 시켜줘야겠죠. 저거 신제품이네? 뭔가 되게 다르네? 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보시면요. 제품 디자인은 대량 생산, 계속 지금 이 용어가 여러 번 나오고 있죠. 중요하기 때문에 산업 제품의 형태와 기능을 결정하는 분야이며, 분야에 따라서 뭐 이것 이런 가구 디자인 이런 것도 크게 보면은 다 제품 디자인에 속한다. 예전에 문제에 뭐 운송기기 디자인이 뭐 제품 디자인 영역에 포함된다 해서 틀리다 이렇게 쓴 학생들이 많은데, 운송기기 뭐 KTX라든가 비행기라든가 그런 것도 다 제품 디자인 영역에 포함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세요. 자, 제품 디자인 과정을 한번 보면이 거의 모든 디자인의 과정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제일 먼저 계획. 디자인 자체가 계획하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먼저 컨셉을 수립해야 돼요. 이 제품 디자인이 세련되게 나갈 건지 아니면 되게 뭐 이렇게 노멀하고 심플하게 나갈 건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수립을 하고, 아이디어 스케치하고 렌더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쭉쭉쭉 도면화 모델링 결정, 그 다음에 상품화가 된다라는 거 순서 이거 쭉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고요. 자, 제품 디자인을 만드는 제품 디자이너의 역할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조형적인 거, 형을 만드는 거, 그 재능뿐만이 아니라 생산 시장에 관한 여러 다방면의 지식과 경험을 필요로 해요. 사실 미용이랑 패션 디자인은 뭐 이런 다방면 지식과 경험보다는 그 시대의 트렌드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센스가 있어야죠. 색채에 대한 감각이라던가. 근데 좀 제품 디자인 같은 경우는 생산 과정에서 여러 가지 소재라든가 이런 것들 다방면으로 많이 알아야 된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자, 제품 디자인 용어 여러분들 중요해요. 자, 방금 전에 렌더링이 나왔는데 그 과정에서, 자, 렌더링은 제품이 미리 완성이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예상도 사실 실내 디자인 파트에서도 미리 이제 막 그려보잖아요. 조면도 같은 거를 어떻게 뭐 측면, 반층 뭐 이런 거 해가지고서는 그것도 되게 오래 걸리죠. 뭐 자대고 막 이렇게 전체적으로 치수 맞춰서 제품 디자인도 이제 예상도 렌더링은 아이디어 스케치가 끝났으면 렌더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모델링. 모델링은 이제 러프 모델로 볼 수가 있어요. 스케치 모델로 볼 수가 있죠. 우리 모델링 한다, 이렇게 얼굴에 팩하는 거 모델링 하는 거 있잖아요. 막 석고팩으로 막 이렇게 막 발라가지고 굳어가지고 떼고 막 이렇게 얼굴 모델링 하는 거 있죠. 좀 그런 뜻이랑 비슷하죠. 자, 프레젠테이션 모델은 제시용. 프레젠테이션이 뭐예요? 저도 여러분들 프레젠테이션 하는 것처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디 회사 가서 우리 기업에 무슨 이렇게 이거 상품을 뭐 사주세요 뭐 이런 거 프레젠테이션 한 게 바로 이게 뭐예요? 제시용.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뜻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프로토타입 모델이 뭐냐면 프로토타입의 완성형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완성형 모델이다가 영어를 해석만 하면은 여러분 될 것 같아요. 자, 제품 디자인의 최종 단계에서 실제 부분 작동 방법의 같은 기능은 뭐냐면 시작 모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완성형 모델로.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 여러 가지 4개 중에선 제일로 마지막 최종 과정의 모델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제품의 포장에 사용된 색채가 소비자로 하여금 내용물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돕는다면, 자, 일단 패키지 디자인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소비자가 이거를 좀 사고 싶게 만드는 거, 그런 것도 필요하고, 아까 아이디마에서도 이 포장 디자인이 특히나 소비자를 좀 주의 집중시키는 거에 역할을 많이 하고 있죠. 자, 여기에서 색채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고 했어요. 무엇인지 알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초콜릿 좋아하시죠? 초콜릿이 되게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저도 초콜릿을 좋아하는데, 근데 예를 들어서 초콜릿에서 바삭바삭한 게 크런치 초콜릿이 있죠. 그쵸? 그거 같은 경우에는 포장 디자인이 어때요? 그 밤색에 약간 그 과자 느낌으로 나는 질감의 느낌으로 표현되고, 그리고 만약 밀크 초콜릿이다. 밀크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약간 흰색이랑 검정색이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해서 우리가 순간적으로 보고도 아, 이건 초콜릿에서 밀크 초콜릿이다. 아니면은 그냥 크런키다. 아니면 딸기 초콜릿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가나 초콜릿은 그냥 원색으로 밤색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아, 이거는 뭐 그냥 초콜릿이구나, 아무것도 들어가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 돕는다면 이거는 뭐냐면 제품 정보에 관련돼서 말을 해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안에 뭐가 들어있다 라는 거를 보여준다고 볼 수 있고, 국제언어 정보, 사회문화 정보 좀 관련이 없고, 공간감이라는 거는 뭐 시각이 청각, 청각이 시각화된, 그러니까 인간의 오감, 시각, 청각, 촉각, 미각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정보인데 이것도 약간 좀 관련성이 없다고 볼 수 있죠. 쉽게 여러분들이 푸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멀티미디어 마지막 단원이에요. 우리 색채 디자인에 여러분들 너무 그동안 계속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자, 우리 마지막 멀티미디어 디자인을 한번 볼게요. 자, 멀티미디어 디자인에 이거는 지금 플래시 그 앞부분을 제가 이제 넣는 건데, 이건 플래시 S5인데, 멀티미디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영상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홈페이지 웹부터 시작해서 그런 것들을 크게 이제 다 포괄적으로 말하는 의미로 볼 수가 있고, 특히 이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이제 그래픽 프로그램 중에서 많이 영상을 애니메이션이라든가 이런 거를 만들 때 쓰는 프로그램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요. 제가 대학교에서 플래시도 좀 가르쳐 봤는데, 가르치고 있죠, 지금도. 근데 좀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거, 다른 차라리 웹 만드는 것보다 더 이해를 좀 어려워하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플래시를 좀 잘하면은, 저도 액션은 조금 어려운데 굉장히 여러 가지의 정말 재밌는 모션 그래픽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개념 중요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음향, 사진, 문자, 그 다음 그림, 그 다음에 동영상 등이 혼합돼요. 이게 다 혼합된 것들의 뭐를 말한다? 매체들을 멀티플레이어 할 때 그거예요. 멀티고, 그 다음 미디어잖아요. 미디어가 뭐다? 이런 것들을 말하죠. 미디어 안에 음향도 들어가고 사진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 영상물 보면은 다 소리 나오잖아요. 사진도 있고, 그리고 글자도 들어가 있고, 문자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거. 그거를 멀티 다 포함한다, 플러스한다, 다 합친다라는 개념이 멀티미디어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멀티미디어 디자인의 여러 가지 컨텐츠의 기획 및 제작, 뭐 웹 디자인, 홈페이지 만드는 거, 뭐 인터넷 그런 방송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을 다 말을 한다라는 거, 영화 특수, 뭐 영화의 오프닝 같은 거, 뭐 그런 것들도 다 말할 수 있겠죠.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활용 분야를 보면은 동영상, 사운드, 뭐 게임도 멀티미디어에 속한다고 여러분들 볼 수 있어요. 게임은 뭐 그때면 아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기업 홍보, 사이버 교육. 지금 현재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업을 하고 있는 인터넷 강의도 다 멀티미디어 분야에 속할 수 있다. 요즘에는 인터넷 강의가 정말 많이 활성화되고 있죠. 자, GUI에 대한 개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이거는 뭐의 약자냐면 Graphic User Interface. 자, 인터페이스 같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화면을 볼 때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네이버를 들어간다. 근데 네이버의 검색창은 위쪽에 있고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막 뭐 카페, 메일, 막 뭐 여러 가지 뭐 지식 뭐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써있잖아요. 밑에 조그만 폴더로. 그리고 밑에 지식 이런 뭐 뉴스들이 나오고 그리고 오른쪽에 상단 중간 정도의 아이디랑 비번 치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구성된 부분들을 말을 해요. 여러분들이 구글 같은 경우 인터페이스가 어떻게 되죠? 처음에 들어가면은 화면이 다 완전 하얗고 딱 검색하는 창만 있고 다른 거 많이 이렇게 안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 각각의 뭐 다음이나 페이스북이나 각각 인터페이스가 좀 다양하고 특히 이제 핸드폰 중에서 굉장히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잘 된 걸로 볼 수 있는 거는 애플사가 좀 아이폰 잘 됐다 볼 수 있는데 다른 것들에 비해서 이렇게 넘기는 거나 이렇게 사람들이 인터페이스가 잘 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 혼동하지 않고 빨리빨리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런 메뉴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그러니까 이 그래픽 유저가 뭐예요? 사용자들을 위해서 이제 유저 인터페이스를 잘 개발을 해야지 성공할 수 있겠죠. 우리 한국 사람도 성격 되게 급하잖아요. 근데 찾기 힘들고 이러면 그 사이트에 잘 안 들어가게 되죠.
자, 그래서 이거는 유저 인터페이스인데 뭐를 통해서? 그래픽을 통해서 사용자 컴퓨터 정보를 교환하는 작업 환경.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디를 들어가는데 막 클릭해서 들어가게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클릭 눌러라, 눌러라 하는 이런 아이콘 같은 것도 다 GUI에 포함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 GUI는 일단 색상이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튀어야겠죠. 너무 안 보이거나 다른 거에 묻히면 사람들이 몇 초 안에 빨리 즉각적으로, 이거는 논리적인 게 아니라 즉각적으로 찾아야 되기 때문에 고채도의 색상이라든가 그리고 아이콘도 되게 깔끔해야겠죠. 너무 복잡하지 않고. 자, 요것만 좀 시험 문제 나와요. 특징. 제일 중요한 게 쌍방향적인 거예요. Two-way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지금 GUI 같은 경우에도 사용자 그걸 찾아서 클릭을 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 one-way 시스템이 아니고 사용자와 그 컴퓨터 간에 같이 서로 교류하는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걸로 볼 수가 있어요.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본다고 해도 동영상 여러분들 플레이 버튼을 누르고 아, 중간에 모르겠다 하면은 스탑을 누르고 다시 뭐 뒤로 돌아갈 수 있고 빠르게 돌릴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런 것들이 다 쌍방향적인 거죠. 그렇죠? 일방적인 게 아니죠. 그래서 문제 되게 자주 나오는 게 거의 90%가 이 문제가 자주 나오는데 뭐 멀티미디어 특징 해놓고 one-way 시스템이다. 이런 식으로 one-way 커뮤니케이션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 자, 그리고 유용하고 굉장히 편리하고 여러분들이 수업 들을 때도 학원만 예를 들어서 고시를 준비한다. 임용을 준비하는데 노량진 가서 들으려면 뭐 버스비 들고 가야 하고 되고 귀찮은 면도 있는데 인터넷으로는 그냥 빨리빨리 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스마트폰이 요즘 대중화됨으로써 이제 거짓말 아무도 못하죠. 무슨 말을 애들 하면 바로 찾아보잖아요. 실시간 검색. 그쵸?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고, 자, 그 다음에 사용자 중심의 디자인이다. User interface design. 그래서 중심으로 요즘에는 굉장히 소비자의 니즈를 잘 파악을 해야지 멀티미디어가 굉장히 성공할 수 있고요. 아까 전에 말했지만 이게 미디어 자체의 뜻이 뭐다? 음성, 문자, 그림, 동영상 등이 멀티가 뭐야? 혼합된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매체를 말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해서 지금 11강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이론 수업은 이렇게 마쳤는데, 이제 뒷부분에는 이제 기출문제가 이제 여러분들 기출문제도 이제 풀이를 할 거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보면은 그래픽 디자인사 같은 경우는 일단 20문제가 나오는데 한 3, 4문제 정도는 앞부분의 디자인사, 특히 이제 디자인사에서도 대부분의 이론책들은 앞부분부터 나와 있지만 거의 여러분들이 근대에서부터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대와 현대에서 거의 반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디자인의 영역에서도 환경 디자인은 아예 그냥 항상 출제가 돼요. 그래서 환경 디자인 부분, 그리고 오늘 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올 때도 있고 좀 안 나올 때도 있는 부분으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패션 쪽, 미용, 시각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각각 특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디자인의 요소와 원리 파트, 그 중에서는 항상 이 부분도 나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리에 관련돼서 균형이 뭔지, 통일이 뭔지 그런 것들, 그리고 디자인의 요소에 점선, 면이 모여서 입체가 되는 것들에 대한 각각의 그런 개념 정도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다들 수강생들이 제 강의를 보면서 이제 얼마 이렇게 지금 시험이 많이 남은 사람도 있고 조금 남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시간 배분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이제 좀 별로 없다 그러면 이제 5과목 중에서 색채 디자인이나 이제 뭐 다른 부분보다는 색채 관리 파트라든가 색채 체계론 파트를 여러분들 조금 더 중점적으로 더 공부를 하시는 게, 만약에 10시간이면 2시간, 2시간씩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한 4시간, 1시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현명하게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셔서 조금 더 암기할 부분이 많고 과락이 많은 부분에 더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색채 디자인 파트는 여기서 이제 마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